네, 우리 사람이 무엇을 보거나 판단함에 있어서 거의 절대적인 역할을 하는 것은 눈입니다. 그래서 옛날 한자어에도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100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것이 낫다. 그렇게 우리의 선조들은 그렇게 이 눈의 이 중요성에 대해서, 보는 것의 이 중요성에 대해서 일찍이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6장 23절 23절에 보게 되면은 눈은 몸의 등불이니 그러므로 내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눈이 나쁘면 온 몸이 어두워질 것이라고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일찍이 말씀하신 바가 있습니다. 이렇게 눈이 밝고 눈이 좋으면은 일단 유리합니다. 우리가 옷을 고를 때도 또 음식을 먹을 때도 또 우리가 또 마음에 드는 사람을 선택할 때도 이렇게 우리의 삶에 필요한 여러 가지 지식이나 정보 이런 것들을 내 것으로 만드는 1차적인 그 관문이 뭐냐면은 우리가 보는 것입니다. 눈이 밝아야, 눈의 기능을 제대로 해야 우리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우리가 이렇게 잘 흡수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흔히 우리가 사람이 죽었다는 표현을 다른 표현을 이렇게 표현하죠. 눈을 감았다. 이게 눈을 감았다는 말은 뭐 잠을 잘 때 눈을 감다는 그런 표현보다도 사람이 죽는 것을 표현할 때 눈을 감았다. 그러니까 더 이상 그 사람의 눈에는 아무것도 들어오지 못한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볼 수 없는 상태. 그래서 우리가 이 눈을 관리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눈 관리를 제대로 못하면 이 눈 때문에 일을 그르치는 경우가 많이 있죠. 눈이 어두워져서 참 답답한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자기 눈만 또 의존하다가 그 눈 때문에 또 속임을 당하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눈이 우리에게 이런 여러 가지 긍정적인 면도 많이 있지만은 눈 때문에 우리의 삶에 치명적인 상처를 입을 때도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이런 눈 가운데는 이런 육신적인 눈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또 하나의 중요한 눈이 있죠. 특별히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이 신앙생활하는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한 눈은 바로 영적인 눈이 아니겠습니까? 신앙의 눈이 아니겠습니까? 믿음 생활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 영적인 눈이 열려 있느냐, 영적인 눈이 건강하냐. 그래서 우리가 구약 성경에 이 선지자들을 또 다른 말로 이렇게 부르죠. 선견자라 그렇게 말합니다. 선견자. 이 선견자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이 거룩한 영에 감동되어져서 남다른 안목으로 인생 역사를 내다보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들을 일컬어서 이 선견자다. 그러니까 밝은 영적인 눈으로 앞날을 바라보고 앞날을 예측할 수 있는 영안을 가진 사람들을 일컬어서 성경은 선견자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같은 선견자들 가운데에 끝까지 눈이 밝았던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그 영적인 눈이 어두워졌던 사람도 있어요. 일례로 우리가 엘리야와 엘리사를 비교하면 그렇습니다. 물론 엘리야는 마지막까지 하나님의 사명을 잘 감당을 했지만 그가 로뎀나무 아래에 엎드려서 죽기를 간구했을 때에 그때 어떤 상태였느냐? 그때는 참 엘리야의 생에 있어서 가장 최악의 상태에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어요. 왜냐하면은 그때의 그 상황 속에서 엘리야가 어떤 상태였느냐? 영적인 눈이 어두워진 상태였어요. 영적 눈이 어두워지니까 그는 한없이 절망할 수밖에 없었어요. 천사가 나타나서 한 병 물과 숯불에 구운 떡도 주고 했지만은 그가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갖고 호렙산 굴 속에 들어갔지만은 그 굴 속에서 일어난 강한 바람, 지진, 불이 지나가는 이 모든 것들이 있었지만은 그때까지도 엘리야는 그것을 보지도 듣지도 못했어요. 왜? 영적인 눈이 감겨버렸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이 기어코 엘리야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어떤 방법을 사용하셨습니까? 하나님이 그에게 귀를 열어주셨어요. 눈으로 보지 못하니까 귀로도 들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미한 음성을 들려주셨어요. 작지만 아주 강력한 소리라는 뜻이었어요. 그 하나님의 강력한 말씀 앞에 드디어 그가 영적인 눈이 열려졌어요.
그 암울한 시대에 자기만 홀로 살아남았다고 차라리 죽는 것이 낫겠다고 아우성쳤던 그 엘리야가 보십시오. 귀가 뚫려지고 영적 안목이 열려지니까 하나님께서 남겨두신 7,000명이 있다는 거예요. 그걸 보게 되었어요. 결국 마지막까지 하나님이 엘리야를 일으켜서 사용했던 그와 같은 모습을 보게 돼요. 또한 반대로 여러분, 엘리사는 어떠했습니까? 엘리사, 아람 군대들이 메뚜기 떼처럼 쳐들어왔어요. 엘리사가 쉬고 있는 도단성을 완전히 포위했습니다. 아침에 사환이 나가보니까 이거는 그야말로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온 거예요. 놀라가지고 그 사환이 엘리사에게 이 일을 어찌 하겠느냐고 큰 소리로 절망했을 때에 엘리사가 어떻게 했습니까? 엘리사가 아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저들보다도 우리와 함께 한 자가 저들보다 더 많으니라. 이러면서 그 사환을 향해서 기도합니다. 눈을 열어 보게 하옵소서. 그때 사환의 눈이 활짝 열렸습니다. 무엇을 보았습니까? 이전에는 아람 군대들만 보이는데, 그러나 그것보다 더 강력한 하늘의 불말과 불세례를 타고 온 하늘의 천군과 천사들의 모습을 그 사환이 직접 보게 되는 그와 같은 모습을 보게 돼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이처럼 영적인 눈이 건강하냐, 영적인 눈이 지금 밝아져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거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우리 시대를 보게 되면요, 과거 어느 때보다도 정말 영적인 분별력이 필요한 그런 시대에 살고 있어요. 어떤 신학 사상이나 여러 가지 많은 진리의 문제나 이 세상에 흐르는 조류나 문화의 어떤 흐름이나 들려오는 어떤 뉴스나 뭐 읽는 책이나 지식이나 정보나 이런 것들을 우리 읽어보게 되면은 이 원수 마귀가 어두움의 세력이 오늘 우리 교회들로 하여금 혼란 속에 빠뜨리려고 하는 유혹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우리 성도들의 개인의 영적인 삶, 신앙생활을 깎아먹고 무너뜨려서 절망하게 만들려는 그런 여러 가지 상황들, 이런 어두움의 상황들이, 유혹의 상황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지금 범람하는지 몰라요. 이런 악한 유혹들이 범람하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여러분 이 모든 유혹들을 이겨내고 진리를 정확하게 판단해서 진리대로 살기 위해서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을 보느냐, 어떻게 보느냐, 이거예요.
영적인 눈이 없으면은, 신앙적인 눈이 없으면은 누구나 다 이제는요 걷잡을 수 없는 악의 세력, 악의 유혹에, 미혹의 영에 빠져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제가 며칠 전에 어떤 신문을 읽는 가운데 우리 정통 복음주의 기독교에서 믿음 생활을 하다가요, 최근 들어갔고 몇백만, 200만, 뭐 200여만 명이 이단 사상들에게 빠져들어갔다는 겁니다. 각종 이단들. 우리 기독교가 감소한 이유 가운데 하나가 지금 진리를 제대로 분별 판단하지 못함으로 각종 이단 사설에 걸려갖고 빠져드는 인생들이 더 많다는 거예요. 오늘 교회 안에. 전도가 잘 안 되는 것도 사실 중요한 거지만은, 원인 가운데 하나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이단 사설에 걸려 들어가는 그런 영혼들이 교회 안에 더 많다는 거예요. 충격 아닙니까, 여러분? 왜 그럴까요? 진리를 바라보는 영적인 눈이 닫혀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는 유혹을 받는 거예요. 목사도 이단에 빠져들어가고 교회 중직자들 이단에 빠져들어가요. 우리 교단 안에서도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교회가 통째로 이단 사설에 빠져들어갔던 그런 예도 있어요. 충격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눈을 건강하게 유지한다는 것은 정말 중요한 거예요. 우리 신앙만 보존하는 것이 아니라 내 육체의 삶까지도 지켜낸다는 사실에 있어서는 정말 우리가 이 믿음의 눈 관리를 정말 잘해야 되겠다. 오늘 여러분 본문에 보게 되면은 저 엠마오로 두 제자가 내려갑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이 사실을 바라보고 그들은 좌절했습니다. 얼굴이 어두워졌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아마 고향으로 내려가는 그런 도중이었습니다. 이들은 분명 주님의 제자였습니다. 주님이 살아계실 때에 누누이 부활에 대한 말씀들을 하셨습니다. 사실 예수님의 부활하신 후에도 이런 목격자도 있었습니다. 심지어 오늘 본문에 보세요. 그 부활의 주님이 지금 살아계셔서 그들 곁에 오셔갖고 지금 그들과 함께 대화하시고 동행을 하시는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어떠했습니까? 주님이 가장 그들 가까이 와 계시지만은 정작 그들은 주님을 알아보지를 못했습니다.
육신적인 눈만 갖고 있었을 뿐 주님을 알아보는 그런 영적인 눈이 지금 감겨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보면 16절에 보면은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하였다고. 눈이 가려져 가지고 부활의 주님이 지금 바로 이 끝에 계셨는데도 그 주님을 알아보지 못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보다 더 답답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 예수님께서 말씀하지 않습니까? 25절에 미련하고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요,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더디 믿는다. 믿을 수가 없는 거죠. 영적인 눈이 어두워졌으니까, 신앙의 눈이 지금 어두워져 있으니까 믿을래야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진리를 볼 수 없으니까. 여러분, 이것보다 더 깊은 절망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우리의 믿음 생활, 우리의 삶을 한번 이렇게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과연 오늘 우리는 우리의 눈 상태가, 특별히 영적인 눈의 상태가 어떤 상태에 있는가? 과연 건강하냐? 과연 진리가 제대로 보여지고 진리를 대할 때에 제대로 판단되어지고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할 때에 정말 우리 가슴이 이렇게 뜨거워지고 있는가? 여러분, 오늘 우리의 신앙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내 속에 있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눈을 갖는 겁니다. 하나님의 눈을 갖는. 신앙생활은 딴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눈을 내가 갖고 있느냐? 우리의 믿음의 출발은 지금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의 눈으로 모든 것을 보는 겁니다. 이것을 보지 못한다면 우린 절대로 믿음 생활에서 승리할 수 없어요. 우리가 잘 아는 예지만 민수기 24장에 보세요. 거기에 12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파송했을 때 그들이 돌아와가지고 보고할 때는요, 갈 때는 하나였어요. 갈 때는 같은 목적을 두고 갔어요. 그리고 같은 상황 속에 그들이 같이 일을 했어요. 그런데 돌아와서 그들이 보고하는 것을 보십시오. 10대 2로 갈라졌어요. 10명은 제대로 보지 못했어요. 그냥 부정적인 눈으로, 불신의 눈으로 그냥 그 땅을 본 거예요. 그러나 두 사람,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땠습니까? 긍정적인 눈으로, 믿음의 눈으로 그 땅을 본 거예요. 10사람은 올라가서 안 된다고, 절대로 우리는 그 땅을 정복할 수 없다고 지레 겁을 먹고 포기하자고 했지만은 두 사람 어떠했습니까? 올라가자. 올라가면은 우리가 능히 취하리라, 정복하리라.
10사람은 그 가나안 땅에 아낙 자손들이 정말로 8대 장성 같은 그 거인들로 보였습니다. 자신들은 메뚜기로 보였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은 어떠했습니까? 그렇지 않았어요. 올라가면은 정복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무슨 차이겠습니까? 영적인 눈이 열려있느냐 닫혀있느냐, 믿음으로 그 세계를 보느냐 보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눈을 품고 세상을 바라보느냐 바라보지 못하느냐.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제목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이와 같은 하나님의 눈으로 내가 처한 당면한 힘들고 어렵지만 절망적인 상황이 있지만 내 가정을 또 우리의 가족을 내 모든 범사 나의 모든 삶을 믿음의 눈으로 보게 해달라고, 신앙의 눈으로 보게 해달라고. 육신적인 세상적인 세속적인 눈으로 바라보세요. 더 이상 우리 희망이 없잖아요. 여러분의 개인 가정이나 뭐 사업체나 건강 문제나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 또 우리 교회 공동체 사역의 현장이나 이 모든 부분들이 마찬가지예요. 신앙의 눈으로 봐야 돼요. 우리 2017년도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이 각기 맡겨주신 이 귀한 사명들, 직분들을 잘 감당하셨어요. 하나님 은혜가 아니고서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래도 우리에게 이와 같은 믿음의 눈을 주셨기 때문에 육신적으로 내 개인적인 생활, 삶은 힘들고 어려웠지만 그러나 우리가 믿음의 눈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답답한 여러 가지 힘든 일을 만나지만은 그러나 결코 우리가 믿음으로 역사하지 않았겠습니까? 2018년도 우리가 이와 같은 믿음의 눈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이 주신 이 사명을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영적인 눈, 하나님의 눈을 가진 자면은 앞으로도, 아니 우리 일평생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맡겨주신 이 귀한 일들을 잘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어떤 어려움이 오고 어떤 위기가 온다 할지라도 이 신앙의 눈으로 바라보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우리의 모든 되어진 환경을 제대로 판단해서 날마다 우리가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주님 주시는 이 귀한 믿음의 삶을 성공적으로 이끌어가는 그런 복된 성도들이 되어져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영광을 돌려드리는 그런 귀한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불렀던 우리 찬송가 가운데에 그 찬송가의 시제 제목이 시편 119편 18절에서 나온 그런 찬양의 가사예요. 거기 보면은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내 눈을 열어서 주의 말씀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의 성공과 실패는요, 눈이 열려있느냐 닫혀있느냐 이것입니다. 이 새벽에 기도하실 때 주님, 나의 눈을 열어달라고 영적인 하나님의 눈으로 이 세상을 이기고 승리하며 사명 감당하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그런 복된 성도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